그리고 이제 또 왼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원하는 대로 아모르 파티.
네. 어, 이거 시작하기 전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동적으로 뭔가를 하는 걸 보니까 어, 대전 신탄진중학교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네요. 어, 그리고 또 어제 수련회 갔다 왔다면서요. 어, 그 사인무 네 명이 추는 춤. 그래서 캬트르가 숫자 사를 얘기하고요. 맞은 파드 캬트르라는 작품이, 이 작품은 천팔백 년대에 처음 제작이 돼서 영국 왕실을 위해서 질 페로라는 안무가가 처음 제작을 한 작품이고요. 어, 네, 네, 네. 자,
첫 번째 뭐 카드 캬트르? 아, 뭐 파드 캬트르. 그거는 정말 여자분들의 우아함이 느껴지는 거였고, 두 번, 두 번째 몸, 몸의 협정? 협주곡. 협주곡은 어, 되게 강렬한 이미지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 첫 번째 곡에서는 클래식 음악이 그게 좀 옛날 안무다 보니까 정통 발레 그런 거 잘 맞던 것 같고, 두 번째 곡에서는 바이올린 반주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어, 첫 번째 곡은 일단은 제가 듣기로는 약간 좀 중후하고 우아한 느낌이 있던 곡이었고 안무도 그런 느낌에 맞춰서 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.
발레에서는 마임을, 마임이라는 걸 써요. 마임.
한결이, 한결이가 한번 어떤 내용이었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고백했다 차인 거 아니에요?
어, 고백했다 차였어요. 했던 마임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요거는 뭘까요? 나. 자, 그 다음 너. 그 다음 마음, 심장, 머리가 다쳤냐고요? 어? 생각. 아, 고민. 뭐가 달라? <laughs> 고민하고. 역할을 멋지게 아름답게 소화할 수 있다. 그래. 채원이 미안해 보여주세요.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. 나와 결혼해 줄래요? 그렇지. 손을 이렇게 뻗으면서 시선을 반대로 돌려. 네, 이렇게 손 한번 떠고 시선 반대로 저쪽으로. 그렇지. 싫어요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채원이가 선생님 보면서 아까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. 우리 함께 춤춰요. 머리 위에서 동그라미. 자, 자, 큰 박수 한번 주시고, 자, 오늘 이제 무대 위에서 열심히 춤춰준 다른 선생님들께도 박수 한번 줄게요. 자, 앞으로 좀만 나와서 인사할게요. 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보이댄스의 대표 조현상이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